편 시작! 여기, 여기가 저고, 저기가 저 나쁜 형이에요. 쟤는 먼저 말랑이 먼저 먼저 빨리 먼저. 음, 그거? 저는 촉감이 더 엄청나게 좋아. <laughs> 돼지 말랑이 뭐야? 돼지? 돼지가 없어가지고 뭐야? 내가 더 좋잖아. 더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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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기. 아니, 나는 괜찮아. 음, 진짜. 돼지 말랑이 없나? 어, 이거다. 자, 음, 이거? 음, 돼지 없는데? 이 저기 더하기. 아, 진짜. 어, 돼지 없어? 아, 진짜 뭐야. 돼지가 없잖아. 그럼 이거 제발 이걸로 충분히 제발 제발 제발. 음, 그래. 오, 정말 고마워. 히히, 나 가졌다. 자, 어, 난 없는데? 어, 지나가던 사람이 줬다, 밥이. 나는 이거 아니지, 아니지. 엄청 좋은 거. 이 정도 돼야지. <laughs> 아니, 그지 좋은 거를 일단 근데. <laughs> 아, 없어, 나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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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고. 없어, 없어. 나 팝잇 할거 없단 말이야. 없어. 응. 그럼 이거 둘 다 내가 다 가져오도록 하지. 안 돼. 그리고 나빴으니까 만 미터도 당신 혼자 하세요. 안 돼. 굴.